안녕 여러분, 여러분 전 준비를 하고 이제 나갑니다. 전 오늘 한국에 가요. 이렇게 짐을 다 챙겼고요. 지금 버스가 와서 얼른 나가보도록 할게요. Yeah, yeah, yeah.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asalama. Finally, I got the ticket for both flight. I think today flight is not full flight, so I got the two business class. Uh, I take some the dollars and then go inside. Bye bye. Hi guys, I arrived at Abu Dhabi and I'll stay for maybe two hours and then I will go to Korea. Guys, now I'm heading to aircraft for going to Korea. See ya in the aircraft. 오늘도 칠팔칠 타고 갑니다. 한국 갈 때 타는 비즈니스는 처음인데 이렇게 한국어 메뉴판이 나와 있어서 아주 편하고요. 메뉴도 아주 많고요. 한국인 승무원분이 갖다 주신 건데 뭔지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일단 색깔이 빨간색이라 마음에 들고 어메니티가 들어있는데요. 립밤 같고 미스트, 로션, 칫솔, 치약, 안대, 안대 너무 중요하고 귀마개. 별거 없네.
옷을 이렇게 옷을 주셨어요. 옷을. 솔직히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이 완전 제 교복템이라 이 옷은 필요 없긴 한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그냥 일단 받았습니다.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 저도 처음 받아봐요. 원래는 이렇게 긴 비행에서 비즈니스 타는 적이 처음이라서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그냥 와 진짜 별로임. 충격적이야. 진짜 별로인 이런 후줄근 티에 이야 더 별로인 후줄근 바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편하게 입으라고 준 것 같은데 너무너무 얇아가지고 너무 추울 것 같고 사이즈도 너무너무 커요. 일단 이건 그냥 넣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무슨 폭탄 같은 게 밖에서 터졌는데 와 뭐임? 개 무서워. 뭐야? 밖에는 눈이 내려가지고 지금도 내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 바닥이 엄청 눈 때문에 미끄러운가 봐요. 그래서 지금 택시만 이십 분째 이 속도로 계속 가고 있고 시간이 좀 더 걸린다고 기장님이 방송을 하시네요. 빨리 나가고 싶은데 언제쯤 도착을 할란지. 여러분, 열한 시 반에 평택 가는 막차가 있어서 그걸 예매를 해놨는데 지금 열한 시 삼 분이에요. 지금 한 시간 동안 계속 택시하고 있는데 여전히 지금 계속 완전 멈춰있고 움직일 생각조차 안 해서 버스도 못 타고 내일 아침 첫 차를 타고 평택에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완전 개빡쳐.
이 상태로 최소 한 시간은 기다려야 된대요. 진짜 미친 것 같아. 지금 벌써 열한 시 반 넘어가지고 버스는 이제 막차 끊겨서 못 가고요. 전 내일 아침 첫 차를 타고 가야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첫 차도 못 타겠어 아주.
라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또 다른 소식 들어오면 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불편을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항공사 쪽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앞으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더 대기해야 된다고 해서 현재 위치에서 엔진을 어, 끈 상태로 대기하겠습니다. 뭐 화장실 그냥 이용하시려면 마음대로 이용하시고요. 저희가 어, parking 어, 게이트가 가능할 때 다시 안내 방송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레전드다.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 저희 파킹하는데 왔는데도 지금 계속 이렇게 앞에서만 기다리고 있고, 아, 이렇게 이 게이트 연결을 안 해가지고 지금 계속 몇십 분째 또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 보이긴 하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오래 기다릴 일인가 싶기도 하고. 지금 landing한 지 약 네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비행기에 있다면 믿으실 건가요? 갑자기 비행기 뒤로 빠꾸 하는데 이거 무슨 일일까요? 또 다시 게이트 옮기거나 그러는 건 아니겠죠? 에바야 진심? 왜 다시 뒤로 가? 뭐야? 지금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지금 이 물방울들 때문에 밖에 초점도 안 잡혀서 밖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지금 막 이거를 움직이고 계시고 뭔가 굉장히 분주해 보이는데 이제 진짜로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Finally, finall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와, 진짜 드디어다. Alhamdulillah, thanks God. Guys, I finally I came out. It's at two A M, so I think I cannot go to home, so I will stay here for three, four, four hours. Welcome to Korea. 건강 상태 뭐 확인하는 그거 하고 지금 나갑니다. 지금 짐도 나오는 게 밀려가지고 짐도 안 나오고 있대요. 진짜 뭐가 마음대로 되는 게 없다. 짐 찾아서 나가요. 여러분, 저는 직통열차 첫 차를 타고 서울역에 가서 기차를 타고 평택에 내려가려 했는데요. 직통열차 첫 차가 또 매진이라 그 다음 차가 새벽, 새벽 다섯 시 오십팔 분 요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타고 서울역에 가서 서울역에서 또 기차로 갈아타고 평택에 갈 것 같습니다.
일단 기차는 예매를 해놨고 이것만 지금 앞으로 약 두 시간 정도 더 기다렸다 직통 열차를 타고 서울역에 가면 되고요. 집에 아마 한 서른두 시간, 세 시간 만에 도착할 것 같은데 정말 너무 멀고 힘들고 지치네요. Now I need to transfer the Mugunghwa train. Still I have some time, so I wanna buy something because I'm so hungry now. So I pass by the combination store. Okay, let's see. I bought the 삼각김밥 and milk of banana. I like this, so I will take this one. Now I'm gonna take the last train. Please, it's too cold. I'm so exhausted. I wanna go home. 거리가 완전 이렇게 돼 있어서 집에 갈 수 없어서 엄마한테 결국 전화했습니다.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 진짜 서른세 시간 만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엄마가 돈가스 해준 데서 먹고 좀 자든지 쉬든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한국에서 또 재미나게 놀고 가도록 할게요. 진짜 힘드네요, 외국살이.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안녕.